안녕하세요. 생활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꾀람쥐예요. 가을만 시작되면 재채기가 나고 코가 막히거나 비염이 시작되시는 분 많으시죠? 최근에는 감기와 독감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챙겨 먹으면 면역력 올리는데 제대로 효과 볼 수 있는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배도라지 청이에요. 이 제품은 한살림 제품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230g에 21,000원, 배 65%, 도라지 25%, 꿀 10%. 성분이 심플한 게 착하죠? 저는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부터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이 배도라지청을 아침 저녁으로 아이에게 반 티스푼씩 꾸준히 먹였는데요. 배도라지청을 아이에게 꾸준히 먹이면 유치원에서 감기가 유행해도 유일하게 감기에 걸리지 않는 한두 명이 되거나 감기에 걸리더라도 감기에 걸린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약하게 걸리더라고요. 장기침을 막아주는데도 효과가 좋고 면역력 올리는데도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배도라지청은 약간 쌉쌀한 맛이 있긴 한데 단맛을 내는 배와 꿀이 같이 섞여 들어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잘 먹어요. 두 번째는 이거예요. 울금가루. 울금은 생강과에 속하는 식물인데요. 이 노란색을 띠는 울금 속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커큐민에는 항염, 소염, 항산화제 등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 저의 예전 영상 중에 울금의 효능에 대해 설명해둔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알레르기성 비염 때문에 울금을 먹기 시작했는데 꾸준히 먹었더니 크게 좋아지더라고요. 울금을 먹기 시작한 지 며칠 지나고 나서부터 신기하게도 알레르기성 비염 증상이 점점 약해지더니 어느 순간 되니까 아예 느끼지 못하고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울금은 비염에 좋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 증진 효과도 있기 때문에 꾸준히 먹으면 잔병치레를 안 하게 돼요. 먹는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한 티스푼 떠서 이렇게 톡 털어 먹으면 되고 날씨가 추울 때는 이렇게 차로 마셔도 돼요. 50g인 이 울금가루는 한살림에서 10,300원에 구입 가능한데요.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회원이 아니신 분들도 비회원가로 구입이 가능해요. 가격 차이가 크지 않으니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울금과 배도라지청 이 두 가지 모두 면역력을 올려주고 항염 효과도 있어서 비염이나 감기 예방에 아주 효과가 좋은데요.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먹어왔고 효과를 매년 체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집에 항상 놓고 먹고 있어요. 한살림 제품 말고도 시중에 구매할 수 있는 여러 브랜드의 제품들이 있으니 비염이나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